예, 안녕하십니까. 김태형입니다. 저희 개막전 선발은 반주고요. 몇 년 동안 계속 가을 야구를 못했는데 역시 올해도 저희 선수들 준비 잘했습니다. 잘했고 또 젊은 선수들도 기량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올해는 꼭 가을 야구 가겠습니다. 꼭 지금 여기 윤동희가 나와 있지만은 사실 윤동희가 팀을 어느 정도 이끌어줘야 돼요. 어린 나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황성빈에도 자꾸 자기 얘기를 해줬으면 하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황성빈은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, 예. 일단 뭐 외모적으로나 이런 걸로 이제는데 윤동희가 <laughs> 팀에서 좀 이끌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윤동희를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참 외모에 냉정하세요, 감독님. 예. 이숭용 감독님.
지난 시즌에 롯데 정훈 선수가 야구를 못한 날에는 집밥을 먹고 야구를 잘한 날에는 외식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만큼 부산에서는 이 체감이 확 된다는 얘기일 텐데 감독님은 지난 한 시즌 부산에서 지내면서 이렇게 체감이 확 된 순간이 있었을까요?
체감이요?
네.
글쎄 뭐 팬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두산에 있을 때는 알아도 그래도 그렇게 아는 척을 별로 안 하시고 그냥 눈인사 정도인데 부산은 일단 앞에까지 오십니다. 그리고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하고 뭐 어느 장소와 상관없이 이렇게 좀 사실 사우나에서 아는 척하는 건 좀 불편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그 정도로 열정이십니다.
그렇죠. 예.
롯데 팬분들께서. 그래서 저희는 야구를 잘해서 꼭 보답을 드려야지만이 저희가 할 일인 것 같아서 하여튼 올해는 기대 좀 해주십시오.
네.
저는 이제 이 자리에 계신 두산 베어스 양의지 선배님과 또 삼성의 강민호 선배님, KT 장성우 선배님이 앉아 계실 때 가장 치기 힘든 것 같습니다.
예.
볼배합을 예상하기 힘들고 또 민호 선배님 앉아 계실 때는 타석에 들어갈 때 윙크로 인사를 드리거든요.
<laughs> 참 다양해요.
네, 그래서 그 윙크를 작년에 항상 오른쪽으로 했었는데 올해는 왼쪽으로 하면서 조금 기운을 바꿔볼 생각입니다.
예. 아, 다 되나요?
또
윙크 양쪽 안 되는 분도 있어서 윙크가. 예.
연습 좀 하고 왼쪽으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아, 예. 여기서 한번 보여주셔도 되는데, 윙크 양쪽으로.
좀 더 연습하고 해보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네.
네, 뭐 모든 팀이 솔직히 저는 다 까다롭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오늘 또 여기 참석한 두산 베어스 마무리 김택연 선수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저는 작년에 제가 엄청 많이 당했는데 한 타율이 엄청 낮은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안타를 하나밖에 못 쳤었는데 올해는 타도 김택연 하겠습니다.
예. 아니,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. 타석에 서질 않으니까. 뭐가 그렇게 치기 힘들어요?
뭐 너무 좋더라고요, 그냥.
그냥 볼 자체가.
네, 좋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롯데 이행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롯데자이언츠 전준우입니다. 네.
롯,
롯데 팬들을 가을 야구로
네.
데리고 가겠습니다.
와, 여러분 데리고 간답니다, 캡틴이.
오, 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당연히 뭐 우승이고요. 우승 공약을 하려면 일단은 여기가 롯데호텔이지 않습니까? 예, 또 옆에는 또 우리나라 최고의 놀이기구가 있는 롯데월드지 않습니까? 예, 팬분들이랑 다 같이 우승을 한다면 선수단 전원과 팬분들을 모시고 롯데월드 투어 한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어쩐지 오늘 시작부터 편안하게 앉아 있더라고요, 롯데.
네, 일단 뭐 겨울 동안 잘 준비했고요. 선수들 모두 목적의식 가지고 어떻게 저희가 1년을 준비해야 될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1년 동안 잘 뭐 시즌 치르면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제 개막전 상대가 또 LG잖아요.
네.
강팀이기도 한데 개막전 치리노스랑 하는데 어떤 각오로 맞이하시겠어요?
일단 LG라는 팀도 당연히 강팀이고요. 치리노스 투수는 처음 보는데 일단 영상도 많이 봤고 준비도 많이 해서 뭐 또 어떻게 쳐야 되겠다 보다는 뭐 1년을 좀 어떻게 잘 준비했기 때문에 잘 준비한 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번 시즌 앞두고 ABS 정도 하향 조정이 됐잖아요.
네.
제가 시범경기 첫 경기 때 봤는데 이게 스트라이크를 하면서 당황하시는 게 두 개 잡혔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계속 시범 경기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 실제로 ABS가 1cm가 의미가 있다 없다 이게 나뉘더라고요.
솔직히 ABS는 작년에도 했고 올해 또 다시 하고 있는데 작년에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. 이게 스트라이크야 라는 반응을 좀 몇 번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시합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적응을 해야죠, 선수들이. 그래서 이제 또 고칠 부분은 또 ABS 고칠 부분 고치고 빨리 어차피 할 거면 잘 녹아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, 뭐 잘 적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이제 타자들이 이렇게 높은 공을 잡아줘 하면서 살짝 불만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 좀 낮아졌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이번 시범 경기는 그런 공들은 별로 잘.
네. 아직까지는 그렇게 공이 안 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체감을 잘 못하고 있고 시즌 치르다 보면 아마 또 몇 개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가벼운 질문인데 키움 여동욱 선수 있잖아요.
예.
두 가지로 이제 전준우 선수가 엮어서 화제가 됐는데 일단 또 빠던하면 또 전준우 선수인데 아주 또 맛있게 하더라고요.
네.
그거에 대한 피드백 부탁드리고요. 또 이제 그런 신인 뭐 그 호수비 했을 때 걱정해 주시는 게 또 유튜브에서 화제가 됐어요. 그럼 실제로 뭐 빠던이 어땠는지, 그리고 그 선수, 그러니까 다른 팀이지만 그런 신인 선수가 되게 좀 본인한테 어떻게 좀 느낌이 오는지.
빠더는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. 자연스럽게 해야 돼서 뭐 그 선수도 제가 봤을 때 일부러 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잘하더라고요. 근데 그리고 벤치로 더그아웃으로 슬라이딩 캐치하는 걸 봤는데 진짜 다치는 줄 알았어요. 다치는 줄 알아서 조금 걱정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, 근데 이 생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, 저는. 예, 그래서 조금 호감이 가서 이렇게 말도 한번 걸어봤던 것 같습니다.
그런 신인 선수들 등장하면 되게 또 엄청 베테랑이시지만 또 나름의 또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되게 많이 기대도 많이 하게 될 것 같고 좀 어떤 식으로 다가오시는지.
네. 예, 항상 야구는 경쟁이고요. 어린 선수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저도 나태해지지 않게 잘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고, 그런 선수가 또 나옴으로 해서 KBO에 또 흥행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프로야구에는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, 그 선수들이 앞으로 나와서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사직구장의 펜스가 이제 낮아졌잖아요. 좀 이제 타선에서는 좀 힘을 받을 것 같은데 전준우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네, 너무 좋은 반영이 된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야수들한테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서 좋은데 투수들한테 좀 미안하죠. 그래서 시범 경기 때 펜스 맞을 게 한번 넘어간 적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롯데가 그래도 전문가들 뽑는 5강 후보에는 좀 많이 이끌고 있잖아요.
네.
주장으로서 좀 되게 동기부여도 되고 선수들한테도 되게 자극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다 치열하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그런 평가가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또 1년 치르다 보면 그 평가가 달라질 수 있게끔 저희가 그만큼 잘 준비했으니까 한번 마지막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김태형 감독님 2년차 되셨잖아요.
네.
우승 청부사로 또 유명한데 또 직설적인 말씀을 많이 하시기로 유명한데 또 전준우 선수 주장으로서 뭔가 좀 김태형 감독님한테 들은 말 같은 게 좀 있어요.
아니요.
그런 건 특별히 뭐 올해는 좀 더 잘해보자 뭐 이런 거.
없습니다. 그거는 당연한 거고, 예, 특별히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은 없습니다.
제가 아까 롯데팬 한 분을 인터뷰를 했는데 그 전준우 선수 유니폼을 입고 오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말씀하신 게 늙지 말고 낡지 말아달라고 전준우 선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.
네.
그리고 또 롯데가 우승을 하면 식당을 하시는데 메뉴를 80% 할인해서 팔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정도로 진짜 우승에 사실 열망을 많이 드러내고 계시더라고요. 롯데 팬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항상 열정적으로 선수들 응원해 주시고, 이길 때나 질 때나 진짜 쓴소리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좋은 팬들이에요. 그래서 그 팬분들께 보답하는 거는 진짜 성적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매년 그렇게 생각하지만 올해는 또 유독 더 선수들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표의식을 가지고 잘 준비했으니까 올해만큼 또 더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까 삼성 우승 공약 때 에버랜드 얘기가 나왔잖아요.
네. 아, 네.
<laughs> 아까 롯데월드를 얘기하셨는데 또 이제 인원수까지도 2,000명 넘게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, 예, 아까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좀 생각의 변화를 좀 스케일을 키우실 생각이 있으신지.
네. 누가요? 민호가요? 아, 네.
거기는 사인이 다 났대요. 저희는 아직 사인이 안 나서 저희도 사인 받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저 아까 ABS 얘기하셨는데 pitch clock도 이번 시즌 도입이 되잖아요.
네.
적응하시는 과정이 좀 어렵다거나 걱정되신 건 좀 없으셨는지.
제가 조금 개인적으로는 루틴이 좀 긴 편인데 타석에서 조금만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근데 투수들은 견제하면 초기화 되잖아요.
네.
그럼 좀 타자들한테 불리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요, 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초도 여유 있고 미국에 비해서 조금 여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크게 뭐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.